아, 그리고 이제 젠지가 이제 이모님이 밥을 해주신다고 들었거든요. 먹어보셨어요?
네, 저희 먹어봤어요.
맛이 어떠죠, 혹시?
맛이 어떠죠?
맛이 어떠죠?
어때?
맛있게 먹었습니다.
초비 선수?
좀 맛있던데?
왜 다 넘기는 거죠? 왜?
저는 어디서나 다 잘 먹었어가지고. 네.
이모님이 해주나요, 요즘에는?
요즘에 이모님이 이제 들어오셔서 해준다고. 예, 저희 때하고는 달라졌어요, 이제.
좋네요. 저희 때는 사서 먹었잖아요.
그렇죠, 뭐.
반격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젠지의 모습 앞으로도 기대되고요.
예.
네.
네. 뭐 또 뭐가 있을까?
밥 진짜 맛있었어요.
어.
네.
전 마음에 들었습니다.
밥 맛있었다고.
어.
점점 발전하고 있다고. 네.
네.
그러면 피넛 선수가 그때 19년도에 <laughs> 비해서 지금 밥 먹었을 때는 어떤가요?
네. 아, 저는 여기 같이 했던 형이 있어서 그런데 저는 19년도 때도 잘 먹었습니다.
네.
저는 진짜로.
아, 제가 본 입장으로서는 많이 못 봤어요, 식당에 있는 걸.
그만큼 지금이 맛있다. 그때에 비해서.
예, 식당에 있는 걸 많이 못 봤는데 그렇다고 하네요.
아, 맛있.
네.
네.
예.
그렇네요.
예.
<laughs> 그런 었나 봐요.